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십구 절부터 십 장 사 절의 말씀인데요. 네, 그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그러면 구원에서 멀어졌는가? 아, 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구원 못 받는 것인가? 라는 아, 그런 질문들, 왜 선택받은 이스라엘이 구원에서 멀어졌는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은 어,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다 이스라엘은 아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그 믿음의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선택받는 것은 아니다. 혈통적인 그리 유대인이 곧 참 그 유대인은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에 대한 근거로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이스마엘과 아, 이삭 같은 혈통에서 나왔지만 이스마엘은 구원에서 멀어졌고 이삭은 아, 정통 유대인이 되었죠. 또 행위나 조건을 근거로 하나님은 선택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에서와 야곱을 보죠. 그러니까 뭐 조건으로 본다고 하면 원래 첫째인 에서가 혈통적으로 뭐 가업을 승계받아야 되는데 둘째인 야곱이었고, 야곱은 또 얼마나 얍실합니까? 어, 그의 행위의 어떤 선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근거로 선택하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또 로, 모세와 바로를 어, 예를 들면서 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길 자를 어, 본인이 긍휼히 여기신다. 그래서 어, 그렇다고 하면은 그 구원을 하나님의 선택에 근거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음, 그냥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것에 감사할 뿐이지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고 하면 오늘 십구 장에서는 이런 질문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는가? 아, 라는 거예요. 이게 질문이죠. 네. 네, 질문이 그러면 하나님이 아, 하나님이 믿지 않는 것이 선택받지 못한 탓인가? 그러니까 믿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책임 아닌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아, 믿지 않는 것이 그럼 하나님의 책임이 아닌가라고 어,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아, 그것에 대해서 일단 이 논의에 대해서 보세요. 그럼 믿지 않는 것은 질문이 그거죠. 음. 하나님의 책임이 아닌, 아닌가? 라는 거죠. 아, 지금 이 논의에 들어가기 전에 전제로 어, 말하는 게 뭐냐면은 이십 절부터 어, 이십사 절까지 토기장이의 비유, 비유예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아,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논의를 할 때 먼저 명확하게 전제로 깔아놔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주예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내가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장난감을 만들었어요. 장난, 건담을 만들었어요. 건담을 만들었는데 아, 제가 건담을 사랑하고 아낄 수, 아끼면 좋겠죠. 근데 건담을 만약에 망가뜨렸어요. 근데 그것이 잘못, 잘못입니까? 아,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이 논의를 하기 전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아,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피조물인 우리의 위치를 정확하게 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피조물로서 우리 위치를 받아들여야 돼요. 아, 하나님이 정말 좋은 분이면 좋은데 나쁜 분이라고 해도 우리는 그분이 만든 피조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아, 태생적 한계가 있어요. 일단 그거를 아, 전제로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자신의 그 주권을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가. 지금 여기서는 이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하게 쓰고 하나님은 천하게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냐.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하나님 맘대로 할 수 있는 거다. 근데 아, 하나님은 그 자신의 그 주권적인 그 자유 선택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먼저 전제는 하나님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들었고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 장난감을 만들고 그걸 뽀개든 삶든 잘 사용하든 하나님 마음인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주권적인 그 자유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하시는가. 아, 이 롬, 이 사도 바울은 호세아서의 말을 해서 말을 인용을 해요. 호세아서, 아, 호세아서 이게 몇 장이었죠? 아, 아, 호세아서 이 장 아, 이십삼 절, 일 장 십 절을 얘기, 인용해서 하는데 두 가지를 얘기해요. 아, 이십오 절에서는 첫 번째로는 아, 여기서 내 백성이 아니다. 내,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그러니까 호세아서는 지금 누구한테 쓴 거냐면 북이스라엘에게 썼어요.
어, 근데 북이스라엘은 어, 하나님의 정통이 아니었었죠. 그러니까 남유다가 있었고 북이스라엘은 자기들이 나라를 만들었죠. 만들었으니까. 근데 그들 중에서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로 부르리라. 그러니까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보세요. 하나님이 토기장이세요. 하나님이 자신이 만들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 만든 자유를, 하나님의 주권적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고 부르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 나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나를 사랑한 자로 부르겠다. 내 마음대로 하겠다. 그거예요. 또 두 번째는 그러니까 내 백성이 아닌 자, 북이스라엘을 예를 들어서 또 하나는 내 백성이 아니한지라 한 그곳에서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은 어디냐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러니까 지금 이 질문을 왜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을 살고 있는 혈통, 혈통적인 유대인들, 그러니까 지리적으로는 여기 살고 혈통적으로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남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또 아, 얘네들은 아니야, 남유다 정통적으로 아, 무슨 파, 무슨 파에 속한 사람들만 구원받을 수 있어, 막 이렇게 이 사람들만 정통이야 라고 했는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신의 어떤 아, 주권적 자유를 가지고선 뭐라고요? 아니 내가 아, 사랑하지, 내 백성이 아니한 자 중에서 내가 사랑하면 안 돼? 내가 여기 안 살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 있는 사람들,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그들 중에서 내가 사랑하면 안 돼? 내가 구원하면 안 돼? 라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 받을 거고 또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똑똑하죠. 구약을 인용해서 어, 얘기하는 거죠. 구약 이사야서에는 뭐냐면 남은 자 사상이 있어요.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 예, 이스라엘에 관하여서 외치지만 이스라엘 수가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아, 주께서 아, 그러면서 또 얘기하면 이사야가 아, 미리 말한 바와 같이 만군의 주에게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는 소돔과 같이 되고, 또 예를 뭘로 드냐면 소돔과 고모라를 들어요. 소돔과 고모라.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를 아시죠? 그들의 죄악을 아시죠? 네, 얼마나 아, 문제들이 많습니까? 근데 소돔과 고모라를 아, 심판하는 것은 아, 의로운 행위입니까? 나쁜 행위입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는 거 아, 누구도 그것을 잘못됐다고 할 수 없을 거예요.
아, 소돔과 고모라는 당연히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들의 죄. 지금도 세상이 너무나도 악하고 인간 때문에 어떻게 돼요? 모든 피조물 세계가 고통받고 있고 인간 때문에 지구가 병이 들었죠. 그 죄로 말미암아 전적으로 완전히 타락하고 다 망가진 그 사람들을 없애는 것, 심판하는 것에 대해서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을 거예요. 아, 근데 그 속에 소돔과 고모라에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누구를 구원하세요? 롯을 구원하세요. 예, 아브라함이 누구예요? 의롭다함을 받은 거예요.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 롯을 구출해내요. 롯을 어, 그 소돔과 고모라라는 그 세상 속에 포로로 잡혀져 있는 그 롯을 어, 아브라함이 구원해내는 것이죠. 어, 그것처럼 남은 자가 있다. 이 남은 자라는 것은 뭘까요? 이 세상에 포로가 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으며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 예. 이 주권적인 자유를 가지고 이 세상에 지금 죄인으로 여전히 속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하는 게 잘못됐느냐. 예, 하나님은 그 남은 자들을 구원할 수 있는 일로 어, 주권적 자유 다 무시하고 자신의 아들 그들에게 십자가에 어, 죄를 정하셔서 그들을 구원하는 방식으로서 자신의 주권적 자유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예. 그럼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는가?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나니요. 하나님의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었지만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으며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 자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셨는데 그럴 자유가 주님께 있는 거죠. 하나 왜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니까. 아, 근데 그들은 뭐예요? 그래서 믿음에 난 의로서, 아, 믿음으로서 그들이 아, 의인을 의롭게 되어 받았어요. 근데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들은 율법에 이르지 못했어요. 아, 중요한 것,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왜 구원을 받지, 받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요. 그들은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했대요. 유대인들이 구원 못 받는 이유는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아, 그쵸? 어, 열심이 있으나 열심은 있는데 올바른 지식이 없었어요. 우리가 스스로 이 세상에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할 수는 없어요. 우리 자신은. 아, 그래서 하나님이 십자가를, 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셨고 약속하셨고 그것을 믿는 자들을 구원한다고 했는데 그 지식이 없었던 거예요. 여전히 자신의 열심으로 자신의 행위를 의지해서 율법을 순종함으로써 자신의 아, 의를 이루려고 했던 것이었죠. 네, 그래서 네, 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로 구원을 받으려고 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들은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오늘 말씀 정리해 볼까요? 네, 하나님은 토기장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하나님이 나쁘게 얘기해서 나쁜 마음을 먹고 우리를 그냥 다 망가뜨리고 뽀개고 나쁜 짓을 해도 우리는 할 말이 없고 어떻게 반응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가 만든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그 피조물들을 대하십니까? 아, 그들을 긍휼로 대하세요. 음, 심판받는 게 너무나도 맞는데 소돔과 고모라처럼 정말 패역하고 망하고 망할 자식들인데 그 속에서도 롯과 같이 구원을 원하는 자들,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어, 하는 자들은 그들의 외적인 조건, 외국인이든 또 어디 살든지 그런 것들 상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것이죠. 예, 그리스도께서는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의를 위하여서 율법이 마침이 되어졌어요. 예, 율법이 뭐냐? 예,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내일은 그렇다고 하면은, 아, 이제 또 얘기하겠죠. 네, 올바른 지식을 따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열심보다 중요한 건 올바른 지식이에요. 행위를 의지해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이번 한 주간 또 새롭게 시작이 됐네요. 네, 로마서 너무 재밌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아, 주권적인 그 자유를 가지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신뢰하고 그들 구원하는데 그 자유를 사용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그 아름다운 어, 심을 기뻐합니다. 주님의 그 주권적인 자유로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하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주님을 저희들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주님을 더 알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저희도 환영하고 즐거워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존재와 그 사역을 가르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